조생종, 특히 제 대석 종류는 음, 거지 주머니병이 발생이 많이 됩니다. 어떤 해에는 안 되는 해도 있고 어떤 해에는 아주 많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 농사 짓는 사람들이 경험을 해보면요, 어, 석회 유황합제 삼월 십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철저하게 하면은 수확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거기서 어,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뭐 보르도 석회 유황합제나 보르도액 두 가지 중에 택을 해서 한 가지를 하시면 되는데, 될수록이면 석회 유황합제 꼭 하시고 철저하게 하시려고 하면은 보르도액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꽃 피기 전에 첫 번째 방제를 하실 때 거지주머니병이 어, 역시 어, 우려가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그 오갈병, 어, 델란, 델란에는 세균성 구멍병과 그리고 오갈병 동시에 방제, 방제가 됩니다. 근데 이 거지주머니병이 박사들 그 분석해 놓은 거 보면은 어, 오갈병 그 병원균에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생종은 항상 어느 해 없이 이 방제를, 거지주머니병을 철저하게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방심하고 방제를 건너뛰거나 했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엄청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나무에 달린 채로 낙과도 되고 썩기도 하고, 이게 과일에 이렇게 열었는데 옆에 붙어 갖고 있으면은 옮아 가지고 탄저병이나 같이 썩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될수록이면은 석회유황합제를 반드시 방제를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석회유황합제 불가득하게 못했을 경우에는 어, 델란, 델란을 꼭 방제를 해주시면은 꽃 피기 직전에 그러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